안녕하세요. 혜성사 별이동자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은 이제 2026년도 병오년 신년운세 중에 용띠분들의 신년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.
네.
이 용띠분들 운세를 먼저 알아보기 전에 이 용띠분들의 또 성향은 좀 어떤 성향들을 지니고 계시죠?
용띠분들은 리더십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어느 단체에 갔을 때 앞으로 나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리고 내가 한번 어떤 인정을 받기 시작하면 누가 나를 인정한다고 생각하시면 200%, 300% 막 그 능력을 발휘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대범하다고 보여주시고 한 번 내가 문 것들은 놓지 않으세요.
네.
정말 끝까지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
용이 하늘로 승천하듯이.
그렇죠.
네.
끝까지 올라가신다고 보시면 돼요.
좋습니다.
네.
그럼 용띠분들 2026년도 운세에는 좀 어떤 변화 변동들이 또 기다리고 있죠?
용띠분들은 돈의 흐름이 많이 돌아가는 한 해예요.
네.
그래서 문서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세요. 그래서 여태까지 내가 2024년도, 2025년도에서 못 잡았던 것들이 있다면, 좀 막혔던 것이 있다면 풀리는 한 해, 흐름이 돌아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가 뭐 사려고 하셨던 것들이 있다면 문서운으로 계약서를 쓰셔서 내 거로 만드시는 한 해로 들어오세요.
문서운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금전도 받쳐준다는 얘기인가요?
네. 네. 뭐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는 한 해. 사업하시는 분들이랑 매출 회복이 되어서 내가 이걸 돈을 많이 벌어서 내가 새로운 것을 뭔가 하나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시는 거고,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렵게 진행되었던 일들이 술술술 풀린다?
네. 네. 네.
이렇게 보여주시거든요.
네.
그래서 계약이 증가될 수 있고, 특히 올해 용띠분들 영업하시는 분들이 있죠. 이런 분들이 내가 계약서를 써서 눈에 보이는 성과들이 많이 가시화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그 계약이 많이 성과로서 돌아온다 하면은 그만큼 금전도
네. 돌아오죠. 네, 계약건에 따라서 이제 상승하니까 그걸 잘 모으셔야겠죠.
네.
돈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이 용띠분들의 또 습성은 좀 씀씀이가 좀 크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지출이 자꾸 많이 늘어나요.
손이 크다. 네.
내가 이거 이만큼 있으니까 또 나갈 수 있는 게 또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좀 씀씀이 조절하시게 되면, 지출을 많이 줄이시게 되면 수입도 당연히 많아지겠죠. 그리고 영업하시는 분들이 또 새로운 사람들 관계를 만났을 때 이분들이 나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 높고, 이분들이 좀 탄탄하게 또 뭔가 또 기초가 되어서 다른 분들을 더 많이 영입할 수 있는 게 많아지기 때문에 되게 바쁘실 거예요, 올해. 2026년도가 되게 바쁜 한 해가 되실 겁니다.
바쁘기만 하면 안 되고 선생님 말씀대로 그런 성과물, 결과물들이 계속 따라와 준다는 거네요.
금전운이 다시 열리는 시기예요. 돈이 들어오는 시기예요.
네, 네.
나가는 시기가 아니고.
네.
돈이 들어왔지만 나가게 하는 건 인간이잖아요.
네.
인간이 조심하시게 되면 그 돈이 쌓이는 한 해가 된다고 보여지는 거죠. 문서운이 특히 강합니다.
사업하시는 분들에는 좀 어때요?
사업하신 분들은 조금 힘들었다고 보여지거든요. 2025년도가. 그런 분들은 이게 회복세로 돌아서요. 내가 장사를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너무 좀 장사가 안 된다, 매출이 안 나온다 하셨던 분들은 뭐지? 하고 매출이 좀 완전히 폭이 상승하는 게 보이시거든요.
이제 좀 괜찮아지네.
너 이제는 난 숨 쉴 수 있어. 여태까지 콧구멍 하나로 숨을 쉬셨다면 두 개로 숨 쉬는 한 해가 2026년도가 됩니다.
네. 좋습니다.
네, 답답했던 것들이 많이 풀린다고 보시면 돼요. 연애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오셔서 용띠분들이 그래서 가볍고 일시적인 사랑을 많이 하셨거나 그런 짧은 연애를 하셨다면 이제부터는 좀 깊고 두터운 신중하고 내 사람이 될 수 있는 신뢰받을 수 있는 사랑으로 발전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.
용띠분들. 이 연애 얘기하다 보면 왜 연애 한 사람과 오래 못 만나고 만났다 헤어지고 만났다 헤어지고 그리고 또 일부 종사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
있죠.
이런 분들은 좀 정해져 있는 거예요?
보통은 정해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자분의 경우 남자친구가 없지 않아. 하나가 가면 하나가 오고 계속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는 게 배속이 되지만 내 남자가 없는 사주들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런 것처럼 내가 주위에 사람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이 사람이 내 사람이 되기가 어려운 거예요.
네.
그건 정해져 있다고 나오시고, 그리고 일부 종사 못 하시는 분들도 사주팔자에 배우자운이 떨어지거나 배우자 복이 떨어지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런 분들은 좀 쉽게 이렇게 뭔가 사랑에 빠진다고 하시더라도 이게 이런 거지.
네.
연애는 많이 할 수 있으나 나랑 한 지붕 짓고 한 이불 덮고 한 솥에 밥 해 먹을 사람이 없다라고 나오세요.
네.
그런 분들은 정해져서 나오시는 경우가 많아서 좀 안타깝긴 합니다.
네. 네, 네, 네. 그래도 그런 분들이 또 인생 살아가는데 그래도 선생님이 좀 도움을 많이 주시죠?
그렇죠. 이제 궁합을 보러 오시거나 이 사람이 내 사람인가 하고 물어보러 오셨을 때 헤어지는 시기가 될 수도 있고, 또 이 사람 믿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말씀하셨을 때 도움 드리죠.
네.
그리고 진짜 그런 분이 오시더라도 어떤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또 내 남자가 될 수 있고 내 여자가 될 수 있습니다. 너무 절망하지는 마시고 조심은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. 용띠분들 2026년도 운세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이 여의주를 불고 양쪽 콧구멍으로 숨을 쉬면서 하늘로 승천을 할 것 같은 운이 들어왔다는 거죠.
네, 들어왔죠. 2026년도 용띠분들은 여태까지 좀 답답했던 부분들이 많으셨어요. 그 부분들 다 해결이 되고 좀 상승하는 곡선들을 많이 타고 있기 때문에 삶의 방향이 재정렬이 된다거나 새롭게 변환이 되는 그 변환점이라고 보여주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남들에게 쉽게 휘두르지 않는 그런 성격도 가지고 계시지만 나의 금전운 또한 남들의 어떤 다른 어떤 환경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줏대 있는 그런 금전운이 되는 것으로 보여주십니다.
너무 좋습니다. 용띠분들이 그러면은 이 2026년도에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?
용띠분들은 그 판을 키우는 걸 좋아하세요.
네.
작은 걸 좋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판을 키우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가 커요. 그래서 이분들은 몸이 안 좋아지세요.
네.
체력을 생각하지 않고 체력 안배를 좀 못하셔서 좀 힘들어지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좀 힘들어서 좀 몸이 지치거나 좀 아프시거나 조금 몸져 누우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에너지를 너무 소모하지 마시고 적당하게 좀 안배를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좋습니다. 이 용띠분들이 2026년도 병오년 신년운세 선생과 알아봤는데요. 2026년도 진짜 용띠분들이 운기가 하늘로 상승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수 있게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용띠분들 힘드셨죠? 여태까지 힘드셨어요. 뭔가 내게 되려고 하더라도 자꾸 내 것이 안 되고 자꾸 나가는 운을 많이 느끼셨을 텐데 여태까지 달려온다고 고생하셨습니다. 앞으로 2026년도에는 그 성과를 보실 수 있고 웃으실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이니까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혜성사 별이 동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케이.